아니, 도대체 과일 주스는 언제, 언제 만든 거야? 그리고 갑자기 불은 왜 들어와?
원래 엄마 색깔 있는 과일 좋아하셨어. 아침마다 즙 내서 아빠랑 명태 너한테만 주셨지.
아니 그럼 그럼 저 여자가 무덤에서 나왔다는 거야? 관뚜껑 열고?
엄마 묘지가 왜 파헤쳐졌겠어? 엄마가 땅에서 나왔다는 거 아니야?
와. 아, 맞다. 누나, 누나 남자친구 경찰이랬지?
뭔 소리야? 경찰 시험 준비한다고 했지 언제 경찰이라고 했어?
아우, 그게 그거지. 그래도 경찰 이론 같은 거는 잘 알 거 아니야. 경찰관 직무 집행법 뭐 이런 거 말이야.
공부야 하고 있으니까?
오케이. 우리가 지금 일일이에 신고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안 되잖아. 만약에 온다 해도 우리 말을 믿어주지 않을 거고. 근데 누나의 남자친구는 경찰의 입장에서 우리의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말해주지 않을까?
아, 경찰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이 뭘 알아. 됐어. 말 같지도 않은 말 하지도 마.
이게 왜 말 같지도 않은 말이야. 그런 거 어제 공포영화 여기서 언제까지 찍을 건데. 아니, 이 상황을 좀 더 냉철하게 봐주지 않겠냐고.
그야.
그야는 무슨 그야야. 그럼 어, 네 첫 남자친구 상견례를 저기 돌아가셨다가 다시 돌아온 엄마랑 어, 제사장 앞에 놓고 하자는 얘기야?
아우, 몰라. 전화해볼게. 여보세요? 어, 어디야? 멀리 안 갔으면 돌아와. 아니, 오면 얘기해줄게. 아니, 아니, 와서 그냥 문 열고 들어오면 돼. 어, 어, 알았어.
뭐래?
온대.
<laughs> 이제 살았어.
오면 상견례를 하든 뭘 하든 해봐. 그리고 분명히 말하는데 이번에도 경찰 시험 떨어지면 헤어질 거니까 오바들 하지 마.
이 와중에 상견례는 무슨.
아니, 근데 이 손님 오시는데 우리 라면이라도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?
라면 같은 소리 하네.
내가 가져오면 누난 손도 대지 마. 그 누난 한 입 줄게.
눈치 똥짱이다. 넌 커서도 어쩜 그렇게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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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인사들 해. 여기 우리 언니, 선지 언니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고경태라고 합니다. 매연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
저, 저기, 여기, 여기 앉으세요.
아, 예, 예.
네네.
아, <laughs> 아, 오늘이 엄마 기일이라 이 저녁 식사는 준비하지 못했습니다. 매형이 오실 줄 알았더라면 쇠고기라도 껐을 텐데 말이죠. <laughs>
저, 저기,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긴 좀 못하지만 사실 지금 좀 상황이 그래요. 현, 현지한테는 들으셨겠지만, 현지한테는 아무 말도 못 들으셨겠지만 사실 오늘이 엄마 삼 주년 기일이거든요.
아무 말도 안 했어.
네. 근데, 근데 저기 저 사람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엄마 행세를 하는 거예요.
엄마 맞다고!
저기 죽은 사람이 다시 돌아왔다고 경찰에 신고하면 막 군부대 깔리고 막 그러죠?
경찰에 신고했는데 군부대가 왜 와?
조용히 해. 그러니까 막 미친 사람이나 부랑자가 집안에 들어왔다고 막 경찰에 신고가 가능할까요?
아유, 경찰에 신고하면 난리 난다니까 왜 자꾸 그러는 거야?
엄마가 범죄자야? 경찰을 왜 불러?
엄마 아니면 엄마인 건 어떻게 증명할 건데?
그러면 니는 엄마가 아닌 증거라도 있니?
아유, 잠깐만! 이 경찰, 아니 경찰 공부 전문가에게 우리 정답을 한번 들어보자.
오늘이 어, 어머님 기일이라고요?
네.
근데, 근데, 근데 저 사람이 어머님이라고요?
네.
야! 너 왜 울어?
누나, 너무 무서워. 나 공포 영화 못 보는 거 알잖아. 나 왜 부른 거야?
뚝!
아니, 누나라니? 현지 누나보다 어려?
네 살 연하야. 너 저번에도 경찰 면접에서 한마디도 못해서 떨어졌지? 너 내가 이 성격 고치라고 얘기했어? 안 했어?
했어.
못 살겠다. 나 얘 데리고 먼저 좀 갈게.
어, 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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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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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 겁쟁이! 울음보 터져서 데리고 가야지!
겁쟁이라니?
너는 이렇게 겁이 많아서 경찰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?
무서운 걸 어떻게 해? 아니, 엄마인지 아닌지 뭐 머리카락을 뽑든 지문을 확인하든 하면 될 거 아니야?
자, 잠깐만. 방금 뭐라 그랬어요?
무섭다고요.
아니, 아니, 그 다음에.
다음, 뭐, 뭐, 머리카락?
머리카락.
지문?
지문. 지문. 와! 와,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아니, 지문만 확인하면 저 사람이 엄마인지 짝퉁인지 대번에 알 수 있을 거 아니야?
짝퉁이 뭐냐, 짝퉁이?
와, 지문. 와, 지문. 와, 지문. 아, 근데 무슨 수로 이 지문을 채취하지?
아니, 내가 받을게. 근데 지문은 어떻게 받아야 되지? 인주 같은 걸로 받으면 되나?
그치?
명태, 너 인주 같은 거 가지고 있어?
아니, 영화 감독이 인주를 왜 들고 다녀?
자, 이거 립스틱으로 발라도 되지?
누나, 이거 내가 사준 거잖아.
아우, 됐어! 이걸로 받고 받은 다음엔?
다음엔?
다음은? 아, 몰라! 받은 다음에 생각해! 끝! The end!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마.
언니, 알았어?
엄마. 엄마, 엄마 맞아.
그, 그걸 어떻게 알아?
손에 화상 자국이 있어.
난로 넘어질 때 데였던 그 화상?
명태 때문에 엄마가 화상 입었던 적 있다고 말한 적 있지. 손에 그 자국이 있어.
어. 그럼 이제 지문 감식 안 해도 되는 거야? 아니, 여기 있는 이 사람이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맞다는 거야, 지금?
근데 어머님께서는 어떻게 돌아가셨나요?
엄마, 저수지에 물이 불어서 실종되셨다가 사흘 만에 찾았어.
그때, 그때 니들이 엄마 등 떠밀지만 않았어도 엄마 그렇게 죽지 않았어.
무슨 소리라는 거야? 누가 엄마 등을 떠밀었다는 거야?
말이야 바른 말이지. 너 엄마 아프니까 우리가 서울서 모시자고 했을 때 어떻겠어?
너네 서로 바쁘다고 발 뺐잖아.
아, 와, 말 진짜 서운하게 하네. 그때는, 그땐 내가 시나리오 쓰느라 바쁘다고 얘기했었잖아.
야, 됐어! 넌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는 언니는, 언니는 뭐 했는데? 엄마 아프다고 병원에 누워있을 때 약이랑 병원비랑 그것 떼느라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? 언니가 지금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어?
엄마가 실종되기 전에! 내가 니들이랑 통화하는 거 다 들으셨어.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 그 비가 오는데 이 집으로 오시겠다고 넘어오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! 니들이 서로 엄마 못 모신다고 등 돌릴 때 엄마 마음이 어땠을지 상상이나 해봤어?
누가 등을 돌렸다는 거야, 진짜!
아! 또 얘기해야 돼? 넌 엄마 아프다고 할 때는 나 몰라라 하던 애가 엄마 죽고 나니까 사망보험금 몽땅 챙겼더라?
언닌 이 집 챙겼지.
뭐?
바른 말 하자며. 맞잖아. 엄마 죽고 나서 이 집 언니가 처분한 거 모를 줄 알아?
됐어. 됐어! 됐어, 그만해! 그때 내가 영화 대박나면 두 배 아니 이십 배로 갚겠다고 얘기했잖아. 그거 얼마 한다 그래? 꼴랑 오천만 원 갖고 얘 하나밖에 없는 남동생한테 이렇게까지 해야 돼? 내가 내가 누나 어둡다 그래서 이것도 끙끙대면서 들고 들어왔는데!
도로 갖다 놓고 오천만 원 가져와. 그리고 누가 저딴 거 들고 오랬어?
어둡다며. 누나가 어두운 건 질색이라며!
듣자니까 현지 너 참 말 못하고 섭하게 한다. 내가 이 집 팔아서 나 혼자 다 먹었니?
그럼 아니야?
어, 뭐야? 둘 사이에 모종의 거래가 있었어? 아, 내가 내 영화에 그렇게 투자를 할 땐 남처럼 행동하더니 뭐야? 아니 뭔데?
아, 명태 너 빠져!
명태 아니고 경태라고 진짜!
명태, 현지! 둘 다 잘 들어. 이 집 팔고 밀린 엄마 병원비 계산하고 별로 남는 것도 없었어. 나 혼자 엄마 간호하면서 날린 세월은 누가 보상해줄 거니? 니들은 니들 꿈 찾아가지 않았어? 남겨진 사람 마음을 알긴 알아? 아, 내가 맏딸이라서? 그래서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니? 나 너희 때문에 대학도 못 갔어. 그 더운 날 공장에서 하루 종일 서가면서
오해하지 말라고 그건 언니가 선택한 거잖아!
그래, 공부를 못했으니까 못 갔지.
그리고 너 내가 엄마 간호한다고 정신없을 때 너 장사한다고 돈 해갔잖아. 너만 안 받은 것처럼 억울한 것처럼 그렇게 불쌍하게 좀 굴지 마. 꼴 사나우니까.
뭐? 꼴랑 이천! 이천이 돈이야?
야, 그럼 껌이니? 땅을 파봐 이천이 나오나!
뭐야, 작은 누나 뭐 장사했어?
얘 손톱에 그림 그리다가 말아먹었잖아!
내일안 뜨거든?
와, 작은 누나가 우리 중에 제일 손재주 없지 않았나?
이천아!
뭘 닥쳐 지금! 빨리 돈 갖고 와! 진짜! 나 죽여버린다 진짜!
현지 너 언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? 너도 잘한 거 하나 없어.
엄마!
엄마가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 거야. 알겠어? 경태야,
어? 아, 아니. 네.
너 테레비엔 언제 나와? 너 영화인지 드라마인지 한다며. 테레비 언제 나오냐고.
엄마, 나는 감독이야. 영화 감독. 감독은 안 나와. 감독은 만드는 거지.
그래, 잘 만들어봐.
어, 아니 아니. 네.
경태야,
네.
엄마가 우리 경태 생일 선물로 기타 사주려고 했는데 그게 십만 원이 넘더라.
기타요?
음. 왜? 엄마 어제부터 경진 엄마 따라서 어시장 나가잖아. 사람이 놀면 뭐하니? 재밌어. 거기 완전 사람 반 고기 반이라 잔치집이 따로 없다. 새벽 일이라 이천 원 더 주는데 그래서 엄마 일당 육만 팔천 원이나 받아. 하루만 더 나가면 우리 경태 기타 사줄 수 있는데 엄마가 아파서 못 일어나겠더라. 미안해, 아들.
네.
아유, 선지 헌지 이 기집애들아. 아빠 제사상이 이게 뭐니, 어? 아빠 좋아하는 전도 부치고 탕국도 좀 끓이지 않고. 엄마 죽으면 엄마 제사상도 이렇게 차려줄래? 야, 그리고 누렁이 오늘 새끼 나올 것 같더라. 옆에서 잘 봐주고 있다가 나오는 놈 있으면 좀 받아줘. 깔리는 놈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. 선지야, 너도 인장일이 좀 고됐지? 발이 천근만근일 텐데. 에휴, 너도 공부하고 싶으면 엄마한테 말해. 엄마가 너 공부시킬 능력은 있어. <laughs> 아이고, 내 정신 좀 봐. 엄마, 이제 가야 돼.
엄마, 엄마, 엄마 어디 가?
얘 좀 봐. 어디 가긴.
엄마!
얘는 왜 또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? 아, 너도 공부하느라 피곤했을 텐데 좀 쉬어. 우리 딸 장하다. 대학원까지 다니고. 포기하지 말고 하고 싶었던 공부 계속해.
엄마, 엄마 비 그치면 가. 어? 비 그치면 가.
됐어. 우산 쓰고 가면 돼.
잠깐! 가시면 안 됩니다.
너 뭐 하는 거야?
누나 잠깐만, 이번 이렇게 보내면 안 돼.
무슨 소리야? 우리 엄마야!
잠깐만! 어머니, 저 현지 씨 남자친구 문창기라고 합니다. 저 현지 씨랑 결혼하고 싶습니다. 결혼 허락해 주십시오.
선지야, 현지랑 경태 잘 챙기고 엄마 없으면 맞다리 엄마인 거 알지? 엄마, 이제 갈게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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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또 만나요.
엄마!
엄마! 엄마!
엄마는 그 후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. 어쩌면 엄마는 우리가 다시 가족으로 살기를 원하셨는지도 모르겠다. 부쩍 추워진 어느 날, 엄마 집이 철거되기 하루 전, 우리는 다시 모였다.
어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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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무슨 일로 일찍 왔어?
아이고. 야!
누나!
빨리 들어와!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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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누구 계신 거 아니야?
우리 언니밖에 없어!
진짜?
진짜! 아이고, 진짜.
어쩐 일이야? 바쁜 척 안 하고 시간을 다 냈어.
나 잡지사 그만두고 다시 공부 시작했어.
아이고, 잡지사에 목숨 걸 것처럼 그러더니 왜?
창기 씨, 경찰 공무원 붙었거든.
어머, 어머, 정말?
네, 현지 누나가 많이 도와줘가지고.
어, 너 진짜 자꾸 사람들 앞에서 누나 누나 할래?
그럼 영어라고 할까? 제가 경찰 시험 합격했다고 하니까 바로 다음날 사직서 냈어요.
너 시험에 붙었다고 그만둔 거 아니거든요? 사실은 연예인들 졸졸 쫓아다니며 시시콜콜한 인터뷰 따는 거 지긋지긋했거든. 그리고 대머리 김 부장 민머리 보기 싫기도 했고.
근데 나는 왜 이렇게 졸졸 쫓아다닐까?
진짜 미친놈아, 네가 날 쫓아다니는 거지. 요즘 안 맞았지?
죄송합니다.
Hey sister!
어, 고백해!
어? 아, 내일 일찍 왔네. 아이고! 우리 경찰 형님 오셨네요.
저 형 아니에요. 제가 항상 어려워요.
아이고, 아, 왜 이렇게 말로키가 어려운 거야?
아유, 고감독님 요즘 안 바쁜가 보네.
아유, 이제 앞으로 다시 바빠질 거야. 영화 하나 들어가기로 했거든. 뭐, 그 엄마가 주신 선물이라고나 할까?
그게 무슨 소리야?
아니, 그 엄마 왔다 간 얘기 있잖아. 내가 그거를 시나리오를 딱 써가지고 우리 대표한테 딱 보여줬더니 너무 좋다고 영화 만들자고 하더라고.
정말? 잘 됐네. 진짜 엄마가 준 선물이네.
아니, 근데 우리 큰 누나는 요새 뭐해? 뭐 학교 다닌다며?
어, 이번에 큰맘 먹고 야간대학 등록했어.
이야.
이야, 이제 언니도 대학생 된 거네? 축하해.
아유, 축하는 뭘. 그냥 더 늦기 전에 해보려는 거지.
그래, 잘 생각했어. 아니, 그나저나 여기서 왜 또 모이자고 한 거야?
아, 여기 내일 철거 들어간대. 그래도 엄마 집 이제 마지막이니까 다 같이 얼굴은 봐야 될 것 같아서 불렀어.
야, 철거 얘기 나온 지가 일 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이젠 진짜 철거되는구나.
지긋지긋했는데 끝이라니까 또 새롭네.
어? 눈 온다, 눈!
어디 어디? <gasps> 진짜네?
우리 첫눈인가?
우리 이렇게 모였으니까 식사라도 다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라면이라도 끓일까요?
라면? 장난해?
소고기 먹자. 한우로 원 없이.
그래, 내가 가, 감독 입봉 턱 낸다.
어허, 죽을래? 내가 잡지사 그만둔 턱 낼게.
아유, 조용히들 하세요. 이런 건 첫째가 내는 거야. 소고기 잘하는데 알고 있어? 맛집으로다가.
내가 누구야? 나 고경태. 감독 모신 것만 어언 십 년. 이 근처에 말이야, 암소갈비집이 아주 죽이는 데가 있어. 씹으면 씹을수록 이 고기가 사르르 녹는 게, 와, 진짜 나 죽는 줄 알았잖아. 아, 뭐야? 같이 가!